네, 오늘은 5월의 셋째 주 목요일 궁립극단 화술과 발성 수업이 있는 날이고요. 그래서 아침부터 또 대학로에 나와서 수업을 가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또 동료들이 어떻게 연습하고 어떻게 또 연구를 했는지 또 수업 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항상 그러잖아. 왜 말이 먼저 오니? 공식 1정서 2눈 3 대사. 느끼지 않으면 절대로 연기하지 마라. 느끼지 않는데 연기하다 보면 느낀 척 하게 된다. 느낀 척 하게 되면 눈보다 말이 빨라진다. 말이 먼저 나온다. 여러분들 또 제일 괴롭히는 말. 액션, 리액션. 이런 말 없다. 액션이 리액션이고 리액션이 액션이야. 제일 잘못 생각하는 건 뭐냐. 서양의 이분법적인 관점에서 액션, 리액션 이렇게 나눠버린 거야. 그것도 시간적으로. 봐봐. 이거잖아. 이것 때문에 대한민국 배우들이 얼마나 고생하는 줄 알아? 액션이 있으면 그 다음에 리액션이 있다 이거야. 이 직렬 구조로 간다 이거야 이게. 어? 이렇게 시간적인 차이를 두고, 어? 천만의 말씀. 연기는 그런 게 아니야. 커뮤니케이션은. 예술 커뮤니케이션 그게 아니야. 액션, 그 바로 밑에 리액션이 있어서 병렬 구조로 돼 있어요. 병렬 구조. 무슨 말인지 알아? 다시 말하면, 야, 니들이 연기를 시작하잖아. 시작이란 말도 의미가 없어. 시작과 끝도 없어. 우리 인간 삶도 그래. 야, 연기 시작하세요. 개소리. 그러기 때문에 어려운 거야. 시작하세요 하니까 새로 호흡 먹고 시작해버리고. 아주 그냥 다 망쳐놔, 다 망쳐놔. 연기를 한다. 한다는 건 뭐야? 내가 받지 않으면 못하는 거야.
내가 받지 않으면 못한다고 다 받아서 할걸? 내가 아까 그랬잖아. 제1번 정서, 2번 눈, 3번 대사잖아. 정서 어떻게? 뭐, 받아와야지. 지금 어느 환경 속에 있나? 어느 상황 속에 있나? 이런 거 머릿속에 띄워야 될 거 아니야. 느껴야 될 거 아니야. 받아와야지. 자, 그러면 시간적으로 한번 현미경으로 봐봐. 받았다. 그 다음에 또 뱉었다. 제가 받았다. 또 받았다. 또 뱉었다. 이러지. 그렇지, 그지. 이게 계속 서클을 이뤄. 순환. 순환은 뭐야? 결국은 직렬 구조가 아니라는 거야. 근데 니들은 어떤 느낌이냐? 연기하면 이 직렬 느낌이 들어. 응? 타. 응?
안녕하세요. 오늘도 드디어 이렇게 수업이 끝났고 저는 이제 오늘 저기 학교 워크샵 공연 첫 곡 날이라서 바로 학교로 가봐야 돼요. 이제 리허설하고 공연을 해야 되거든요. 오늘 지금까지 발성 수업하면서 배웠던 것들을 한번 이용해 접목시켜 볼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될 것 같아요. 실험의 장이. 한번 좋은 공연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 자세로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말을 하는 걸로 이게 눈으로 최대한 방향을 이렇게 눈 가까이 온다, 이게 멀어진다, 약간 그렇게.
어머, 안녕하세요.
저 마스크 안 껴도 돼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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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laughs>
지금 공연하러 가는 거잖아요.
네. 초점이 흔들리네요.
니나, 차세대 니나로서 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경기대학교 니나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제 차세대 대학로 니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파이팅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죠. 제가 요즘에 이 수업 들으면서 제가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하루 종일 고민을 하게 됐어요. 일단 그것부터 되게 큰 변화라고 느껴지는데, 선생님께서 저한테 되게 조금 잡아서 말한다 이런 얘기들을 들었어가지고 계속해서 풀어서 얘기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또 다른 데서 사람들이랑 또 연기를 하다 보면은 왜 이렇게 공격적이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선을 지금 어떻게 연구를 계속해서 해 나가는 과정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더 열심히 공부하고 발전하겠습니다.
요즘 생각이 진짜 많은데요.
근데 정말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느낀 건 정말 눈, 그리고 진심, 이 두 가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느낄 때는. 근데 그 두 가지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어떠한 진실을 담아낼 수 있는 배우가 되는 게 되게 오랜 훈련이 필요한 일인 것 같아서 선생님 수업 열심히 들으면서 계속 무대에 서면서 더
아, 난 진짜 뮤지컬에 가망이 없는.
꾸준히 계속 해야 하지 않을까.
5월 셋째 주 목요일에 이제 수업을 마쳤습니다.
네.
네, 어떻게 괜찮으셨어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뭐가 좋았죠?
아무래도 교수님께서 워낙 박학다식하시고 저희의 궁금증들을 다 풀어주셔가지고 굉장히 <laughs> 속 시원한 수업이었습니다.
네. 되게 인상 깊은 구절들이 많았어요, 오늘. 그래서 오늘 좀 집에 가서 조금 더 되뇌이면서
음, 음흠,
좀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고,
음,
독백 대사 연습도 몇 개 좀 골라놓은 거 조금, 아, 그건 비밀입니다.
음. 네. 뭐 골라놓으셨어요? 아,
그거는 이제 다음 수업 때 공개할 수 <laughs> 말이 안 나와요.
네. 어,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네, 그래서 네, 한번 열심히 해봐야겠죠.
좋아요. 네.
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수업 때 또
뵙도록 해요.
만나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